안녕하십니까. 어깨 아프면 견우합니다. 맛있는 녀석들 돈가스 편에 하남 주양돈까스나라가 소개된다고 합니다. 강동구 명일동 주양 쇼핑에 있었을 때는 작가 강풀, 배우 조인성 맛집으로 잘 알려졌던 곳인데 이곳으로 자리를 옮겨서도 여전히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김준현 매니저 이상민 추천 맛집으로 소개가 된다고 합니다. 영업시간 주차 알아보겠습니다. 오전 11시에 문을 열어 오후 8시에 문을 닫습니다. 브레이크 타임은 오후 3시에서 오후 5시, 일요일 영업을 하고 월요일 휴무입니다. 주차는 가게 앞에 3, 4대 정도 가능합니다. 카페를 연상시키는 깔끔한 실내, 편하게 식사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반오픈 형태의 주방을 사용하고 있어 주방 청결과 음식 준비하는 과정을 어느 정도 볼 수 있습니다. 메뉴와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단품과 세트 메뉴를 서브하는데 여러 밥이라면 세트나 모듬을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맛녀석들은 돈가스부터 시작해서 생선 돈가스, 치돈 등 다양한 메뉴를 섭렵했다고 합니다. 김치, 단무지 등의 반찬은 셀프입니다. 견우가 좋아하는 만화가 강풀도 이곳 단골이라고 합니다. 오뚜기 수프, 김치, 단무지로 구성된 기본찬입니다. 함박 돈가스는 이렇게 잘 생겼습니다. 왼쪽이 돈가스, 오른쪽이 함박. 양이 적은 편은 아니지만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1인 1주문 시 한 번 한 장 리필이 가능합니다. 사이드로 공깃밥, 야채, 콘 등이 제공됩니다. 소스가 뿌려져 나오는데 싫은 분이라면 찍먹으로 달라고 하면 됩니다. 외관을 보아서는 함박인지 돈가스인지 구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소스가 달달 짭조름하면서도 크리미한 느낌이 있어 누구나 좋아할 맛이라고 보면 됩니다. 겉바속촉 스타일로 겉은 부드럽게 바삭하면서 속에는 등심이 들어있는데 별다른 잡내가 나지 않으면서 부들부들하게 잘 썰리고 고기의 두께가 알맞아 기분 좋게 즐길 수 있습니다. 겉은 부드럽게 바삭하고 속은 육즙을 잘 머금은 함박이 들어갑니다. 먹기 좋은 스타일로 잡내가 나지 않고 부들부들하면서 육즙도 잘 머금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준현 매니저가 추천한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 때는 항상 두 개씩, 그것은 진리입니다. 하나만 먹을 때는 입안의 포만감 자체가 아주 다릅니다. 흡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단무지, 김치, 마카로니, 콘, 양배추 등으로 변화를 주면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훌륭한 단백질일수록 밥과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기분 좋은 든든함이 오래가게 마련입니다. 가격 대비 맛과 양을 잘 겸비한 맛있는 녀석들 돈가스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김준현 매니저 이상민 추천 맛집을 애정하는 분이라면 한 번은 가볼 만한 곳입니다. 다음에도 더 맛있는 맛집, 멋집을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세요!